여기 이제 물이 담겨져 있는 컵이 보이죠? 그리고 여기다가 크릴 오일을 넣어볼 거예요.
네.
어, 네.
자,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?
녹을까요? 아니면 분리가 될까요?
아, 그래도 좀
오일이면은
불,
뜨겠죠.
그렇죠.
분리가 되겠지. 물과
기름인데.
그렇죠.
기름인데.
아유.
물하고 기름 사이라는 말이 있으니까.
아유, 안 섞여, 물과 기름은.
자, 넣어주시죠.
보통은 물과 기름을 넣으면 층이 딱 생기잖아요.
네.
음.
예, 층이 생기잖아요, 지금. 딱 따로, 예.
생겼네.
생겼네, 딱.
자,
저어주시죠. 살살살.
어?
어?
쫙.
고추장은 아니고
그렇죠?
아, 이게 물하고 왜 이야.
어떻게 이렇게 섞이죠? 기름인데?
신기하다.
크릴 오일 속에 있는 이런 인지질 성분 또는 불포화지방산 같은 성분들은 상대적으로 물하고도 친하고 기름하고도 친하니까 이렇게 물하고 잘 섞이니까 어떻게 되겠어요?
음.
물과 섞이는 능력과 기름과 섞이는 능력이 동시에 있으니까 싹 얘를 빼낼 수가 있는 거죠.
우와.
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우리 몸속 구석구석에 있는 나쁜 지방들을 빼낼 수가 있는 겁니다.
음. 아니, 눈앞에서 보니까 진짜 신기해요.
네.
이제 말로만 들었을 때는 잘 이해가 안 됐었는데 실험을 해보니까 아, 뭔가 약간 제 혈관이 뻥
네.
어, 맞아요.
뚫리는 기분? 네, 그런 기분이 들어요. 시원하네요.
아, 뭐 아직 그 정도 갖고 저희를 알짜 실험실은 그보다 한 수 좀 위입니다.
예.
어.
진짜요?
또 있어요?
예, 하나 더 준비했죠. 야.
아, 오늘 이 탄까지 뭐.
이야. 어, 뭐야?
일단은 저희가 한 시간 전에
잠깐만.
음.
네.
스튜디오 우리가 한 구석진 곳에서 먼저 실험을 준비를 했습니다.
음.
똑같이 요거를 지금 넣어놨어요.
네.
이렇게.
지금 한 시간이 흘렀거든요.
예.
세제.
세제부터 해볼게요.
주방 세제.
주방 세제를 자
어머,
자,
꺼내보면은
변화가
보면은
그대로야.
없는데요, 얘는?
일단 형태
어, 그냥 지금 구워 먹으면 되겠는데요?
어.
자체는 네, 형태 자체는 뭐 비슷합니다. 양파즙 대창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
야, 제발. 어?
어? 아, 더, 더 그대로인 것 같아요.
얘는 보세요, 여기. 요거 녹지 않고 그냥 그대로 때롱때롱 달려 있잖아요.
그대로야.
그렇죠?
뭐
어떡해.
그러니까 이게 거의 녹지 않았다고 봐야 되죠.
기름때, 아, 네, 즙이고요.
양파즙 괜히 먹었네.
자, 크릴 오일 넣은 양대창은 어떨까요?
크릴 오일.
어우,
막 다 부서졌어.
자, 이런 식으로 지금
아니, 다 녹은 것 같은데요?
어머, 어머, 어머.
굉장히 많이 형태를 알아볼 수 없을 정도로 많이 녹아있는 것을
음.
오.
알 수가 있겠습니다.
흐물흐물해졌어, 완전히.
오, 와.
자, 이게 어떤 의미냐면요. 크릴 오일 속의 인지질 성분들, 즉 유화제 성분인 인지질들이 우리 몸에 들어가게 되면 우리 몸에 있는 묵은 지방도 작용을 해서 이렇게 흐물흐물하게 하고 그리고 싹 녹여낼 수가 있다고 볼 수가 있는 거죠.
음.